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 전에 제모를 혹시 해보셨어요?
네, 5회 정도
느낌은 어떠셨어요?
좀 아팠어요.
아, 아픈 거? <laughs> 아픈 거는 이제 턱수염 제모는 워낙 이제 지금 굵으시니까 어떤 레이저를 해도 아프긴 한데 통증의 정도는 조금씩 차이가 있기는 해요.
네, 네,
근데 일단 털이 굵은 부위는 인중하고 여기가 제일 많이 좀 아프실 거고요. 하시고 나서 그 전에 했던 거랑 통증 비교도 한번 해주시고, 주의사항은 앞으로 털 뽑으시면 안 되고, 제모하고 나면 약간 거뭇거뭇하게 박혀있는 털들도 그냥 저절로 탈락하게 놔두시면 되시고요. 면도는 해도 되는데 털 뽑으시면 안 되고, 모낭염이 생기는 분들이 있어요. 그냥 놔뒀다가 염증 후에 색소 침착이 생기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여드름처럼 모낭염이 생기면 병원에 오셔서 처방전을 받거나 연락을 주셔야 돼요.
네.
그것만 꼭 주의해 주시면 되시고, 지금 마취 연고를 닦은 상태인데 그래도 통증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아이스를 대면서 하기는 할 거고, 젠틀맥스 프로 플러스 자체에서 DCD라는 가스가 나와서 통증을 경감시키기는 하거든요. 근데 이제 턱수염 제모가 털이 너무 굵고 아픈 부위라서 3중으로, 그러니까 마취 연고, 그 다음에 아이스, 그 다음에 젠틀맥스 프로 플러스의 그 DCD 가스를 이용해서 최대한 좀 덜 아프게 시술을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항상 안 아픈 부위부터 먼저 해드려요. 그래서 옆으로 살짝만 털이 좀 덜한 부위부터 먼저 할게요. 이제 여기는 털이 없어서 좀 덜 아픈 부위, 지금 이런 느낌이에요. 여기는 아직 아이스는 안 될 거고요. 살짝 이제 좀 더 많이 아파요. 젠틀맥스 프로 플러스는 남자 턱수염 제모에 제일 유명해요. 남자 턱수염 제모에 유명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일단 다른 레이저들이 아포지가 제일 대표적인데 아포지조차도 남자 턱수염이 잘 안 돼요. 여자분들 종아리, 팔 막 이런 거는 어느 정도 되는데 다른 데서 아포지로 50번 하다 오신 분이 있었거든요. 근데 50번 했는데 아직도 이렇게 난다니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이제 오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저희는 사실 스무스쿨이 너무 효과가 좋으니까 젠틀맥스 프로 플러스를 아쉬워하지 않았어요.
굳이? 이렇게.
네, 남자 턱수염 제모에 굳이 지금으로도 되게 잘 되네 이러면서 이제 오시니까 소개로 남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시거든요. 저희가 원래 쓰던 색소 레이저 중에 이제 오리온이라는 게 있었는데 걔가 이제 또 오래되니까 성능이 떨어져서 뭘 살까? 이러면서 데모를 받는 중에 젠틀맥스 프로 플러스를 딱 데모를 봤는데 딱 쓰자마자 어머 이건 뭐야? 약간 빔 퀄리티가 좋다고 한 데는 역시 이유가 있구나. 아포지랑 화장이 같은데 아, 얘는 좋을 수밖에 없겠다 이런 느낌이 딱 이제 들었고, 젠틀맥스 프로 플러스도 좋다고 하니까 오시는 분들한테 한번 시험을 해보려고요. 어떤 게 더 좋은지.